2019년 6월 11일 Display Device라는 삼성 디스플레이어의 특허가 미국 특허청 데이터베이스에 발표되었습니다. 27개의 스케치와 pull-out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바일 기기의 자세한 내용이 들어있는 이 기술적 특허는 기기의 디스플레이를 확장시키거나 축소시킬 수 있는 롤링 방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화면이 폰의 양쪽에서 롤링으로 빠져나오면서 확장되면 기존 화면 크기보다 3배나 더 큰 화면 크기를 보여줄 수 있는데요. 날개를 펼치듯이 화면을 양쪽에서 뽑아냅니다. 다시 집어넣으면 기기를 쉽게 휴대하거나 작은 스마트폰과 같이 작은 화면 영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삼성의 롤링형 스마트폰은 기기 상단과 하단에 모두 커다란 베젤이 달려있습니다. 베젤은 카메라와 수신기와 같은 일반적인 구성 요소 외에도 롤링 메커니즘을 위한 구동 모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체 모두 잘 숨겨져 있어서 화면을 확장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겠네요. 좌우의 둥근 모양의 테두리는 전화기의 디스플레이를 꺼낼 때 그립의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프레임은 스크린이 외부 영향에 대한 내성을 더 잘 유지하도록 해줍니다. 스크린을 당겨서 빼낼 때 이동 레일에 의해서 지지가 되는데 삼성은 슬롯을 제공하면서 다시 휴대전화를 굴리면 왼쪽과 오른쪽이 정확히 맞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스크린과 유사한 프로토타입 장치는 이미 SID Display Week 2016에서 구현을 해놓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기술 사양은 full H의 해상도와 386ppi의 5.7인치 화면으로 두께 0.3mm, 무게 5g, 롤링 반경이 불과 10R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제대로 제품화가 될지 의문이 드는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롤링 틈새에 많은 먼지가 끼게 될 수도 있고 또 프레임이 휘어지지 않게 높은 강도로 제작이 되어야 하고 이렇게 큰 스크린이 일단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 배터리와 같은 다른 필요한 부품들을 위한 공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는다는 점도 단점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요즘 3.5mm 이어폰 단자는 많은 새로운 스마트폰에서 공간 부족으로 인해 제외되고 있습니다. 이런 롤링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폰이 상당히 두꺼워지거나 소형 교체 부품을 찾아야 되겠죠. 하지만 이것은 매우 기발한 rollable 스크린으로 빨리 우리 세상에 상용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